됐습니다. 이건 뭐죠? 예, 고요한 장소를 택하라. 그 다음 하나님, 예, 하나님의 대화를 그날 보내. 이건 나중에 읽어보시면 다 여러분 이해할 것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그 다음에 씨름으로서의 기도. 여기에 이제 어떤, 어떤 기도는 또 아주 뭐 씨름하듯이 하는 기도도 있잖아요. 통성 기도가 있고, 간구하는 기도가 있고, 뭐 구체적인 이름을, 뭐 구체적인 상황, 시험, 위기, 슬픔, 이런 모든 걸 하나님께 올려주는 거죠. 병자를 위한 기도라든지 과부 기도, 욥의 기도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씨름의 기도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요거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균형을, 기도의 균형을 잡으라. 그런 이야기. 임재훈련으로서의 기도. 자, 이런 것들은 읽어보시면 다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기도의 방법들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방법들. 그래서 여러분의 기도를 좀 점검해 보시고 나는 이 부분이 좀 약하다 하면은 이 부분을 강화시키는 그런 그 계기로 삼으시기를 음, 바랍니다. 이거는 이제 전통적으로, 전통적으로 성경에서뿐만 아니라 전통적으로 우리 믿음의 선배들, 어, 믿음의 위대한 성인들이 했던 기도를 그동안 우리가 쭉 모아서 이런 기도의 방법들이 있구나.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처지에 따라서, 어, 환경에 따라서 이런 기도도 있고 저런 기도를 선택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 내가 하는 기도만이 전부야. 나는 이렇게 통성으로 기도하는데 저 사람 왜 통성으로 안 하지? 난 저런 기도는 기도 같지가 않아. 이렇게 비난할 필요 없는 거예요. 다 다른 것이니까요. 이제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오늘 기도의 방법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원래는 이제 구성기도라고 합니다. 구성기도. 이는 보컬이에요. 소리내서 읽는 건데요. 일종의 이제 통성기도도 여기에 속하지만은 꼭 뭐 소리내서 통성기도 하지 않더라도 저희가 말로 하는 기도가 있잖아요. 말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건 다 구성기도라고 합니다. 이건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호흡기도라는 게 있습니다. 예, 호흡기도. 이거는 이제 관상기도의 한 방식인데요. 호흡기도. 이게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성, 어, 성경에 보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그런 말씀을 생활 가운데 적용을, 적용을 시킨 거죠. 실천을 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 기도도 이런 호흡 기도 중에 하나입니다. 호흡이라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 기도한다든지 성경을 읽을 때 우리 그 믿음의 선배들은 호흡을 대단히 중요시 여겼습니다. 호흡이 대단히 중요하다는데요. 여러분 요가 혹시 하시는, 하십니까? 요가할 때도 호흡이 대단히 중요하잖아요. 운동 자체는 호흡하지 않고 운동하면 그거는 그 역효과를 봐요. 항상 운동할 때는 이 복식호흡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복식호흡은 아시죠? 이 아래 배로 숨을 내쉬, 들이마실 때는 아래 배가 나옵니다. 여러분 자녀들, 어린아이들은 다 복식호흡이에요. 숨 쉴 때 아랫배가 볼록볼록볼록 하잖아요. 그게 복식호흡이거든요. 이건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이 호흡기도도 역시 마찬가지로요. 이 복식호흡을 하면서 숨을 들이쉬면서 간단하게 기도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기도라고 했는데 예수기도. 예수기도를 한다면 예수기도는 뭐냐면요. 여러분 예수기도는 보통 명사처럼 굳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책들을 볼 때도 예수기도를 했다 하면은 이렇게 여기셔야 됩니다.
그 예수님이 여리고를 지나가죠. 여리고를 지나가는데 나병에서부터 소경된 사람이 예수님을 향해서 부르짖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럼 이제 고쳐주잖아요. 그거 기도잖아요. 예수 앞에 간구하는 기도인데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또는 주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라는 것을 계속해서 되뇌이는 겁니다. 삶에서 뭐 일을 하면서 길을 걸어가면서 어느 순간에도 기도합니다. 그걸 가르쳐서 믿음의 성인들은 뭐라고 하냐면은 이거를 예수 기도라 한다. 아시죠? 그러니까 책에서 예수 기도하면 이걸 아셔야 됩니다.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 두 마디입니다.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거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호흡에 맞춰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앉아 계신다면 뭐 그 일하면서 그런 못 하겠습니다만은 앉아서 만약 기도한다면은 호흡에 맞춰서 호흡을 들이쉬면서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쉬면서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런 거 다 할 수 있고요. 또 다음에 말하지만은 어, 향심 기도라고 했습니다. 향심. 어떤 사람은 뭐 구심 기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향심은 centering prayer. Centering prayer. 이거는 간단한, 이것도 간단하게 아까 저거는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 기도였지만은 내가 지금 평화가 필요하다. 그러면 예수 평화. 두 단어로 한다면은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호흡을 하면서 들이마시면서 예수, 그 다음에 내쉬면서 평화, 예수 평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걸 이제 뭐라고 하냐면 아, 다 아직 안 끝났죠? 위로 올려보십시오. 예, 호흡에 맞춰서 하는 기도를 호흡 기도라 이렇게 됩니다. 이거 여러분 당장 여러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을 이렇게 실천했다고 합니다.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다음에 예, 이렇게 예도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도가 뭐냐면은 침묵기도. 어, <clears throat> 사람에 따라서 침묵기도가 더, 더 그 익숙한 사람들이 있죠. 근데 침묵기도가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침묵기도하는 사람 보면 기도하는 것 같지 않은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침묵기도도 위대한 기도입니다. 여러분 말하는 것보다 때로는 침묵이 더 무서울 때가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잘 모르세요? 부부싸움 해보신 분은 압니다. 부부싸움 해보신 분 알아요? 맨날 부인이 맨날 이거야 저거야 여보 이거야 저거야 그거 절대로 안 무섭죠. 그런데 일주일 동안 말을 안 한다. 이건 또 다른 차원입니다. 말을 안 해버린다. 침묵해버린다. 이건 더 무서운 싸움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기도도요. 침묵하는 기도. 이건 정말 위력적인 기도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또 침묵 기도도 할 수, 이거는 비움의 기도라 라고 명명할 수도 있고요. 예, 이런, 이런 기도의 종류도 있고요. 아까 제가 말했던 향심 기도. 이건 관상기도 하나로서 기도자가 산만한 생각과 열망을 잠잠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임재가 있는 고요한 중심에 예, 임재가 있는 중심에 머물기를 갈망하는 기도. 그래서 향심 기도는 전혀 새로운 기도가 아니고 이건 뉴 에이지하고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 뉴 에이지 뭐라고 하는 사람들은 아직은 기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성경 묵상과 기도를 결합한 하나의 오래된 기도 방식입니다. 향심 기도는 우리의 삶의 중심을 하나님의 임재에 맞추도록 돕는 단순한 방법이다. 이런 기도의 형식의 기도는 성령님이 기도자에게 내주하시며 기도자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을 연결하신다는 인식에 기초한다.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 앞에 말하지 않는다. 기도 제목을 다루지 않는다. 어떤 바람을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는 하나님 임재 안에서 하나님께 우리의 온전한 사랑과 시선을 드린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 사랑, 예수님 사랑. 그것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평화, 예수 평화, 예수 평화. 아버지 한 단어만 할 수 있고요. 아버지, 아버지. 단순한 기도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런 단어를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과 함께 머물며 하나님의 임재 안에 대해서 자기 자신을 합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신 분은 아실 겁니다. 어떨 때는요, 기도를 많이 하지만은 마지막에 기도 순간에 다른 기도가 뭘 구하는 기도가 안 돼요. 그럼 누구만 부릅니까? 하나님만 부르죠. 아버지만 부르든지 아니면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만 부르고 올 때가 있거든요. 그때가 더 은혜 받을 때가 있잖아요. 뭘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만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 다 아신다는데 뭐 아버지요, 아버지요, 아버지. 저는 어떨 때 기도할 때는 아버지만 이렇게 기도하고 아버지만 부르고 아버지요, 아버지, 아버지 그것만 그 기도하고 올 때 여러분 경험 있는 사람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이 하나의 향심 기도 중에 하나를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묵상기도. 예. 묵상기도에 대해서는 사실은 할 말이 많은데요. 여기서 다 하지는 않겠습니다. 묵상기도의, 에, 묵상기도는 어떤 그 이미지들을 사용하는 거죠. 이미지. 예를 들어서 어, 탕자의, 탕자의 돌아옴, 탕자의 돌아옴에 대해서 지금 성경을 읽고 있다. 자, 합시다. 그냥 말씀을 읽으면서 그, 그 당시에 탕자가 돌아오는 배경들을 생각하는 겁니다. 다 이미지를 사용하는 거죠. 사, 생각하고 아버지, 아버지가 아직도 상그가 먼데, 거리가 먼데, 작은 아들은 탕자는 지금 아버지가 나를 알아볼까? 나를 받아줄까? 한참 고민하면서 근심해서 오는데 아버지는 멀리 있는 탕자가 돌아온 것을 미리 알아보고 달려가서 가슴에 안고 대화하는 그런 모습을 성경을 읽는다 합시다. 그런 것들은, 그런 모습들은요, 그냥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이미지들을, 아버지의 모습이 어땠을까? 아버지 달려갈 때 그 마음이 어땠을까? 자기가 대보고 작은 아들 탕자의 입장에서도 그려보, 다 그려보 어떤 이미지들을 사용하잖아요. 이미지들을 사용해서 추론하고, 추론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녹아들게 하는 기도. 그것을 묵상이라고 합니다. 묵상. 예, 묵상기도. 여러분 묵상. 성경의 상황으로 들어가서 느끼고 만지고.
예, 옥합. 성경이 거의 다 이미지, 많은 부분이 이미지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미지를 사용해서 하는 기도를 묵상기도. 그 다음에 관상기도. 관상기도. 관상기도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방법이다. 이게 이제 관상이라고 번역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거는 contemplation이에요. 관상이라는, contemplation이라는 영, 영어를 관상이라고 번역을 해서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인 의식이 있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냥 contemplation을 놔뒀어도 좋았을 것 같아요. Contemplation은 con, com, com 플러스 templation 두 개의 결합어거든요. Con은 뭐냐면은 with, 뭐뭐 함께. 템플, 템플은 성전이잖아요. 그래 벌써 성전과 함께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 안에 머무르는 거, 그게 이제 contemplation이거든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상기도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방법이다. 많은 말 없이, 말 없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방법. 관상기도에서 우리는 쉬며, 단지 쉬며 기다린다. 우리는 마음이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을 향해 민감히 깨어있게 되, 깨어있게 되며 그 다음에 그분의 귀를 기울인다. 이게 특징은 뭐냐면 그럽니다. 이미 내게 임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내 마음을 열고요. 귀를 기울이고 관상기도죠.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쉼을 누린다. 마음을 수동, 수용적 자세로 만드는 데는 상상력을 일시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묵상이에요. 그냥 묵상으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 관상으로 간다. 렉시오 디비나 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다음에 묵상하고 그 다음에 기도하고 그 다음에 관상으로 가잖아요. 묵상이 먼저잖아요. 그와 같듯이 예, 이미지를 일시 사용할 수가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성경적인 이미지를 사용하라. 예, 이런 것들. 시편 백삼십일 편 쉴 많은 물가 이런. 그러나 이미지를 지나서 하나님의 평화와 안식 가운데 거하는 방법이다. 관상기도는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몇 가지 방법들을 담는 그릇과 같은 훈련이다. 이때 신비적인 체험이 필요 없습니다. 꼭 이렇게 기도하다 보니까 아, 신비적인 체험이 필요해야 되나? 꼭 어떤 특별한 사람만 해야 되나? 어떤, 어떤 아주 신비로운 방법이 요구되나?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그런 거 아닙니다. 신비적인 체험이 될 필요는 없어요. 반드시. 그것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경험하며 쉼을 누리는 것에 훨씬 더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뭐 꼭 관상기도 한다고 해서 뭐 눈물을 꼭 흘려야 되고 그냥 넘어져야 되고 그런 것은 아니에요. 그 다음 쭉 가보시죠. 그 다음에 아, 저 대화식 기도. 예, 대화식 기도. 다른 사람과 함께 그룹으로 기도할 때 특히 이런 거 쓰이죠. 자신을 너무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께 자연스럽게 이야기하고자 한다. 대화식 기도는 두 사람 이상이 하나님과의 대화를 공유하는 것이다. 참여자들은 한 사람씩 한 번에 한 가지 기도를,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한마디 짧은 문장으로 기도를 드린다.
유명 인사 앞에서 연설보다 친구와의 가까, 이야기에 가까운 스타일로 기도하라. 유명 인사에 대해서 연설하는 것보다도 친구, 친한 친구와의 사이에 대화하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어, 대화, 어, 기도를 한다라는 겁니다. 대화식 기도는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과 함께 기도하며 모든 사람이 동참하도록 초대하는 것이다. 네, 올려보세요. 가끔 이거 그룹 기도에서 많이 사용하십시오. 이 대화식 기도. 예, 대화에서 사람들은 서로에게 귀를 기울이잖아요. 고압적인 태도로 말하지 않죠. 설득하려 하거나 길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 제목이 제시되면 개인들이 번갈아가며 그 주제에 대해서 기도합니다. 한 사람이 기도할 때 다른 사람들은 귀 기울여 들으면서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 기도에 덧붙인다. 그리고 다른 기도 제목으로 또 넘어가죠. 한 번에 한 기도씩 이렇게. 여러분 이제 중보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런 대화식 기도도 많이 한번 사용을 해보시기를 어, 바랍니다. 그 다음에 금식기도. 이런 뭐 금식기도 이거는 뭐 우리 개신교인들은 아주 잘 아는 것이기 때문에 굳이 더 많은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이나 자신이나 세계를 위해서 깊이 염려하게 되면 어떤, 어, 어떤 어떤 그런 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구할, 구할 때 식욕을 내려놓는 거죠. 능력 있는 기도라고 그랬죠. 금식기도. 이렇게, 예, 이런 것들은 여러분 잘 아시니까 하고요. 요 지금이 지금 사순절이죠. 다음, 다음 주가 고난주간이죠. 이런 건 절기를 통해서 금식 기도하는 것도 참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씨비엠씨 한번 해보시죠. 다음 주 고난기도니까. 네? 릴레이식으로 하루에 한 끼 이상을 금식합시다. 돌아가면서 합시다. 그 대신 아침 금식은 금합니다. 아침 잘 안 먹잖아요, 사람들은. 근데 자, 어떤 사람은 저는 아침에 할게요, 아침에 할게요. 자, 원래 안 먹었어요, 사실은. <laughs> 그러니까 그거 말고 점심이나, 점심이나 저녁 기도를 금식으로 한번 합시다. 릴레이 기도 한번 해보시죠. 이렇게 절기를 정해서 우리 성인들은, 성인들은 항상 금식을 했다고 합니다. 금식 기도를요. 그렇게 한번 해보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정해진 시간에 늘 기도하기요. 예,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는 거 뭐 아침, 기, 점심, 뭐 저녁 이런 식으로 정해놓고 기도하는 방법들도 어, 있고요. 예, 이걸 또 넘어가겠습니다. 쭉 올라가겠습니다. 내적 치유를 위한 기도. 예, 중보기도 나오는데요. 예, 중보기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이제 기도해 주는 거잖아요. 여러분은 중보기도 많이 하는데, 중보기도는 우리와 우리들, 그리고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친구들, 또 온 세상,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과 염려로 우리를 초대하는 그런 기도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염려도 사소하게 여기지 않으시잖아요. 그리고 주의를 기울여서 사랑으로 받아주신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중보기도라는 것은 하늘을 우리가 조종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컨트롤하고 하나님을 manipulate 한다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조종을, 하나님 어떻게 조종을 해서 컨트롤해서 우리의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중보기도의 특징은요. 오히려 이 중보기도라는 것은 한 사람을 위한 하나님의 기도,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잖아요. 하나님의 기도를 깨달아서 우리도 그 중보에 참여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중, 중보, 중보기도의 정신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보니까 네. 여러분이 중보기도에 참여한다고 해서 항상 큰 힘이나 능력이나 기쁨을 느끼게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 거 없어도 괜찮습니다. 핵심은 뭐냐면은 기도하고 견뎌주고 참아준다는 거죠. 그 다음에 영적인 전쟁을 주님께 맡기는 것이다. 예수님도 중보자였고요. 성령님도 그런 중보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와, 중보기도했는데 이게 안 이러지, 이거 안 이러지, 하나님 어떻게 해주세요, 막 이렇게 하나님 움직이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기도하고 인내하고 하나님이 그를 어, 어떤 것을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그, 그를 향한 혹은 그 세상을 향한 어떤 이 문제를 향한 그, 그 뜻이 무엇일까? 거기에 동참하는 것. 그것이 중보기도의 특, 특징입니다. 그래서 당장 중보기도하는데 막 이렇게 기도하는데 안 이루어지냐, 그걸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이게 참여하는 것 자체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예, 핵심은 기도하고 견디고 전적을 주님께 맡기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미로 기도라는 게 있는데 우리에게는 뭐 익숙하지 않은 그, 어, 기도입니다. 미로, 미로는 여러분 아시죠? 아주 복잡하게 만들어 놓고요. 어떤 사람, 어떤 이제 수도원들 가면은 우리나라도 있습니다. 이 미로 기도하는 수도원이 있어요. 그 미로 같이 이렇게 만, 만들어 놨고요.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향해서 들어가면서 기도를 하고, 들어간다는 것은 하나님 향해서 지금 다른 모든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 향해 들어가, 하나님 향해서 들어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러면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간단하게 보시죠. 다양한 성지를 순례하면서 기도하는 것은 기독교의 전통이었습니다. 근데 기도 비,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비용이 많이 드니까 요즘은 이제 자기 나라의 수도원에서 그런 이런 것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성지 순례에 가서 기도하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예, 미로를 걸으면서 기도하는 상징적인 행위를 통해서 이 순례 훈련의 소중함을 맛보는 것이다. 미로는 십이 세기경에 성지 순례를 떠나는 것을 대신할 목적으로 고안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침묵 가운데 천천히 걸으면서 묵상하는 것으로 역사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여정을 떠나려는 열망을 담는 행위였다.
순례를 떠날 때 간단한 짐을 꾸리듯이 당신은 기도 여행을 시작하, 시작하며 삶의 부담을 예수님께 맡긴다. 기도의 길은 천천히 당신을 중심으로 그리고 하나님께로 인도한다. 미로의 중심에 도달하면 당신은 걸음을 멈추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쉬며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 그리고 말씀을 품고 세상으로 돌아온다. 요즘은 뭐 미로 기도도 어디를 가야 되잖아요. 미로가 만들어진 곳에 가야 되는데, 그런데 요즘은 뭐 집안에서는 할 수 없겠는가, 집안에서 할 수 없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종이에다가 미로를 그립니다. 그래가지고 기도도 하는 정신이니까요. 펜을, 펜을 그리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미로에 지금 있고 더 크게는 어떤 성지를 향해서 걸어가면서 제가 침묵으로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가는 사람도 있다고 해요. 저는 해보진 않았습니다만 그런 것도 있습니다. 하여튼 그게 미로 기도입니다. 그 다음에 올라가면 이제 예전 기도라는 게 있는데, 예전 기도란 개인이나 공동체 예배 혹은 경건회들을 음, 경건의 틀로 사용되는 기록된 기도 또는 암송하는 기도. 예를 들어서 주기도문이라든가 시편인가 교독, 이게 다 이제 예전 기도입니다. 그 다음에 성경을 따라서 하는 어, 기도. 성경을 따라 하는 기도는 하나님의 기도 내용을 지시하도록 한다. 기도자는 마음을 열고 성경에 나오는 특정한 기도와 시와 가르침과 소망으로 기도한다. 깨어있는 마음으로 하나님에게, 하나님에게서 오는 고유, 어, 고요함, 고유하고 개인적인 말씀을 듣고자 본문으로 깊이 들어가는 방법. 예를 들어서 주기도문의 틀을 이용하는 것이죠. 하는 것도 하나의 성경 어, 말씀으로 기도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시편 백삼십구 편의 말씀이라든지 그 말씀이면서 그 여기 나오는 그 주체를 자기 이름을 내어서 기도하는 그런 것, 성경을 이용하는 그런 기도도 여러분 한번 해보시고요. 예. 그 다음에 보행기도라는 게 있어요. 보행기도. 이것도요, 전통적으로 참 많이 사용했던 기도라고 합니다. 보행기도라는 것은 당신이 관심을 둔 장소, 예를 들어 병원이라든지 주택가든지 가게나 사무실, 사무실, 교회, 학교, 놀이터 이런 뭐 여러 가지 그런 장소를 예수님과 함께 실제로 걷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걷는 것입니다. 기도의 대상과 아주 가까운 곳에 서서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근데 이것은요, 보, 보행기도의 특징은 침묵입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발전했냐면은 무슨 기도라다? 땅밟기라는 기도 들어보셨나요? 땅밟기라는 기도가 있는데 우리, 우리 그게 이제 보행기도의 일환입니다. 근데 이걸 땅밟기도 고성 방가하면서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기 막 기도하면서 큰 소리로 기도하면서요. 큰 소리로 기도하면서 이렇게 뭐 어떤 특정 지역을 절이라든지 특정 지역을 이렇게 돌면서 기도한다. 이건 안 됩니다. 보행기도는, 보행기도의 특징은 침묵입니다. 침묵. 여기서 예를 들어놨습니다. 들어놨습니다. 아.
보, 고성, 고성으로 고성방가하면서 사찰을 전, 전도하는 거 아닙니다. 침묵하면서 특정한 장소를 위해서 하나님의 기도에 귀 기울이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요, 선교지에 방문할 때 이걸 할 수가 있는데, 이슬람이라든지 뭐 회교라든지. 근데 우리나라 그 성도들이 뭡니까? 그 뭐라 단기 선교. 단기 선교 여행 가서요, 많은 그 선교사님들을 어렵게 만들고 온다는 것을 많이 들었어요. 우리가 처음 가니까 뭐 재밌기도 하고 막 전도하면서 고성으로 막 전도하고 기도도 또 뭐 딸밖에 한다고 거기서 막 기도를 하는 거야, 통성으로 기도하는. 우리는 좋지만은 그분들이 떠난 다음에, 우리가 떠난 다음에요. 예, 단기 선교 오는 사람이 떠난 다음에 그 선교사님들이 받는 고충들을 이야기하는 것을 많이 들었거든요. 아니 근데요, 이거 이 보행기도라는 것은 침묵기도예요. 침묵기도. 예, 다른 나라 가서 할 때도 침묵을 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해달라고 침묵기도를 하는 거. 이것이 바로 어, 보행기도입니다. 보행기도. 이런 기도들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방언기도, 여러분 잘 아시죠? 우리 개신교인들한테는 방언기도가 아, 있죠. 방언기도도 많이 하십시오. 저도 하나님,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을 때, 하나님 은혜 받을 때 제일 처음에 방언으로 기도하게, 기도하게 하시더라고요. 방언. 저는요, 처음에 기도를 나와가지고 성, 어, 교회를 나와가지고 많은 그 구역장님들 같이 이제 그 전, 뭐냐, 그 심방을 많이 다녔어요. 병자들을 위해서 심방을 하면. 어, 우리 구역장님이요, 한 육십 세 되신 분이었는데 병자를 위해서 막 기도하는 거예요. 막 기도하다가 그 지금 보니까 방언이에요. 그게 방언. 뭐라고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해서, 야, 저게 무슨 말이냐? 그나저 영어는 아닌 것 같고, <laughs> 영어는 아닌 것 같고, 뭐 소련 말인가, 뭐 아닌 것 같고, 하여튼, 하여튼 되게 아름답더라고요. 그게요. 저는 굉장히 아름다웠어요. 그래서 제가 고민이 생겼습니다. 저걸 어떻게 하면 내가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래서 혼자 생각했죠. 아, 이거를 내가 열심히 교회 삼 년을 다니면, 한 삼 년 정도를 열심히 다니고 열심히 봉사를 하면은 목사님이 저런 기도를 가르쳐주는 모양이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 진짜 순진했죠. 목사님이 저런 기도를 써줘, 써주든지 하여튼 가르쳐줘서 저렇게 기도를 하게 하는 것이구나. 아, 그래서 제 마음속에 소망이 생겼습니다. 무슨 소망이? 나도 저거 하고 싶다. 나도 저거 하고 싶다. 나는 반드시 삼 년 동안 열심히 다녀야지, 열심히 다녀야지. 그렇게 그 순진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요. 어, 정말 혀가 꼬부라지고요. 전 제 의지로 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혀가 꼬부라지면서 방언 기도라는 게 나오는 거예요. 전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 안 좋던가요? 방언. 그러나 물론 여러분 방언 기도를 한다고 해서 꼭 성령 받았다는 그건 아닙니다. 그거 직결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방언 못하면 여러분 성령 못 받은 것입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아니에요. 그건 그거하고는 관계없어요. 예. 방언 받은다는 것이, 방언 기도를 한다는 것이 신앙의 성숙을 재는 잣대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 그 명심하셔야 됩니다. 성령 받았다는 사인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방언 안 해도 다 성령 받고요. 그리고 신앙의 성숙을 재는 잣대도 아닙니다. 방언하니까 와, 나보다 신앙이 성숙하네. 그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내 안에 성령님 계시다는 하나의, 하나의 많은, 많은 표지들 있죠. One of them 아닙니까? 많은 것들 중에 하나로 보이는 것이니까요. 저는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방언 기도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방언 기도 하시는 분들은 많이 하십시오. 그리고 아직 못 하신 분들은 하게 되라고 하십시오. 괜찮습니다. 이런 방언 기도. 자, 이런 여러 가지 기도 방법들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반드시 한 가지만 여러분이 그 고집하지 마시고요. 어, 성숙한 사람들은 오히려 기도의 태도의 변화가 있는데 오히려 자기 중심적 무성기도보다는 내 내면에 집중하고 내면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경청기도, 예, 듣는 기도죠. 듣는 기도에 더 어, 집중한 것을 볼 수가 있다. 그러니까 다 같이 균형 잡힌 그런 기도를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